예, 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 참되시고 복되시고 거룩하시고 귀하신 말씀 가운데 한 말씀은 누가복음 제구 장 누가복음 제구 장 오십칠 절에서부터 육십이 절 마지막 절까지, 누가복음 제구 장 오십칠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 육십이 절까지 다 찾으신 줄로 한 절씩, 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여러분과 제가 서로 교독하시겠습니다. 길 가실 때에 혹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케 허락하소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하시는 주신 말씀을 통해서 제목은 길 가실 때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찬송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면서 말씀해 주셨을 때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먼저 앞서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까지 마음이 좁고요, 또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의 원대하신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뜻을 잘 알지 못하고 우리 생각대로 해석하거나 우리 생각대로 모든 일을 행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오늘 여기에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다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첫 번째 어떤 사람이 이제 한번 나와서 이제 예수님이 길을 가실 때에 한 사람이 나와서 하, 내가 주님을 따라가고 싶은데 내가 이제부터는 주를 쫓으리다. 그렇게 이제 어디로 가신지 내가 주님 쫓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에 사람들은 외모만 바라보는 거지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사람들은 외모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 다니면서요, 병도 고치고 귀신 들린 자도 쫓아내주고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뭐 여러 가지 물 위로 걸어다니시고 이런 것을 쭉 보게 되니까 좋은 면, 우리가 볼 때 참 좋은 면만 이렇게 받아보니까 이제 너무나도 좋아 보여서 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은 좀 더 저렇게 나도 저렇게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든지 모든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런 마음을 가졌겠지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디든지 주님이 가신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그걸 다 아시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여우도 굴이 있고 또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깃들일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우리가 예수를 따라가고 이 세상을 버리고 영생을 바라보고 나가는 그 길에는요, 이 땅에서의 행복이나 평안이나 기쁨이나 즐거움을 누리고는요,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서 영생을 바라보고 출발해 나갔을 때에는 이 세상에 안식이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안식은. 그걸 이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볼 때, 아, 이 사람 하나님들 싫어하시니까 니 오지 마라, 이런 식으로 우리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따라오는 따라온다. 예수님 가시는 거 보니까 따라가죠. 선지자로서. 선지자로 보이고 구세주로 내가 믿으니까 따라가는 겁니다. 구세주로 믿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 나오질 않지요. 예수님 나온 사람들 중에 그것을 보고 내가 어디로 가시든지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지만, 여기에 이 집이 있지만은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올 때. 그렇게 하고. 그러면은 나와 같이 되리라, 그런 것이죠. 그렇게 하고 또 어떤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쫓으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하옵소서. 그 부친 죽었으니까 가서 묻고 가겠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이게 효자로 내가 저, 저, 저 예수님 쫓고 이게 분명히 가긴 가야 되는데 내가 이거 어, 부모들인데 부모를 갖다가 그 죽은 다음에 그때 내가 주를 쫓겠다. 여러분 세상에 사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주님의 역사와 놀라운 그 기적과 사랑을 깨닫고 하, 가는데 자꾸 칭송받고 칭찬받고 능력 있고 그런 것만 자꾸 그런 면만 바라보고 가는 사람들에게 그런 신앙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 첫 번째 사람과 같은 사람이라. 갈 때는 분명코 믿을 때에는, 영광이 있을 때는 고난이 뒤따르는 것을 알아라. 그거죠. 인자 머리 들 곳에서 고난이 뒤따르는 것을 알아라. 또 다른 사람을 가서 보면요, 지금 많은 사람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이렇게 믿으라면 우리 아이 공부시킨 다음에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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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녀 이제 뭐, 그 뭐, 어? 이제 시집 보내고 난 뒤에, 아우, 뭐, 뭐 어떻게 하고 난 뒤에 똑같은 입장에서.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다 내가 세상에 볼일 다 보고 난 뒤에 주님을 따라가기는 시간이 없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금방 죽고 죽는 그 순간까지요, 무엇을 바라보는지 하여간 그 계획을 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일하다가 그냥 죽는 거예요. 바쁘게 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하게 산다고 그래요? 바쁘게 산다. 바쁘게 살아버려요. 꾸준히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이렇게 가면 참 좋을 텐데 너무 바쁘니까 우리 부모를 갖다가 장사한 다음에 죽은 다음에 내가 가겠습니다. 그 소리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 효자지, 효자. 당연한 것이고, 그렇지만은 예수님께서 아, 이제 말씀해 주기를 죽은 자들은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아니, 그 우선 이제 있으니까 부모들은 그냥 있다 보면은 다 그 죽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다 책임지고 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거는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이 장사들은 내버려두고 너는 나를 따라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여러분의 세상에서 가장 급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겁니다. 그 끝까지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 다른 것이 급한 것이나 다른 것이 더 중요한 것은 없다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일들은요, 아주 쉽게 생각하고 우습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지요. 아니, 우습게는 생각하지 않더라도 쉽게 생각해요. 또 쉽게는 생각하지 않더라도요, 다른 일이 더 바쁘다는 거지. 다른 일이 더 바쁘다는 거예요. 그 다른 일이 하나님이 주신 일이 아니라 자기 생각에서 나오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걸 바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지금 이 사람도 좋은, 나 다른 건 다 좋은데 이거 부모, 우리 아버지를 좀, 음? 이제 부모를 갖다가 장사하는데, 우리 부친을 장사하는데 장사하게 그것만 허락해달라. 하나님을 하는데요, 그 허락이 안 되거든요. 그게, 그게 더 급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면은요, 모든 소원을 다 이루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할 때에 내 가족이나 일가 친척이나 또는 친구들이나 내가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그들에게도 함께 역사해 주시는 것이에요. 골로새 가서 보면 우리가 말씀을 듣고 구원의 말씀을 듣고 한마디를 듣고 깨달은 그 순간부터요, 온 천에서 열매가 맺어 자란다 그랬는데 그걸 믿지 못하는 게 너무나도 많아요. 내가 해야 되고 나로 말미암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손 두 개 가지고 세 가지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가서 보면 너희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너희 일한 대로 그 대가를 줄 것이라 했어요. 육신에서 땅의 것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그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얻게 된다고 쭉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생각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여러분, 우리 마음에요, 요 세 사람의 형, 형태의 사람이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다 내 속에 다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분명히 하긴 해야 돼. 하고 싶은 마음인데 좋은 것만 바라보고 대접받는 것만 바라보는 마음이 내 속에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요, 하나님의 말씀만 있으면 어디 가서 막 큰 소리 치고 막 사람들이 확 몰려와가지고 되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지금 많은 사람이 처음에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막상 말씀 전하니까 그게 아니에요. 사람들의 생각과 현실을 보니까 말씀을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그 말씀 좋아하는 사람은 오는데 말씀을 관심이 없는 사람은 다른 데 관심이 있는 사람은 그쪽으로 가게 된다. 아, 그런 생각을 해. 아, 이것이 여기에 첫 번째 사람들과 같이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한 것처럼 그런 고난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하는데 내 사사로운 개인 감정이나 내 사사로운 일에 얽매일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얽매버리면은 이게 참 하나님의 일도 진전이 없고 아무것도 안 된다는 말이죠. 또 우리 마음속에 다 있는 겁니다. 육십일 절 가서 보면 그랬죠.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케 허락하옵소서. 이 사람은 또 가족을 또 특별히 사랑해. 가족을 얼마나 사랑해. 이 가족하고 작별만 되면 내가 주를 따라가겠다. 또는 내가 주를 따라가겠으니까 작별, 이 가족하고 작별하게 좀 해달라고. 그때까지 좀 기다려달라고. 여러분, 가족하고 작별이 안 되는 겁니다. 부모 죽을 때까지 기다린 거에 장사할 때까지 기다린 그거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이 안 되냐면 그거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일은 생명이 살아나고 죽는 일은 계속 연속이 되는 것인데 그때 죽는 생명들은 어떻게 될 것이며 그때 살리지 못한 생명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오직 위의 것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야, 여기에 너희들 그것을 다 버리고 죽은 자들에게, 아니 부모가 장사하고 간 다음에 죽은 다음에 내가 가겠습니다 했는데 그 죽은, 죽, 죽은 자들에게 장사하도록 버려두고 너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하나님의 하는 고난이고 고통이고 어려움인데 너 그런 것이 있더라도 그걸 따라와라. 그래서 보니까 내 가족을 먼저 작별케 허락하옵소서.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손에 쟁기를 잡고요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습니다. 구약시대도 그런 일이 있었죠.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나올 때 롯의 아내가요 그 아름다움이 타는 것을 유황불에 타는 것을 보고 너무나도 안타까워 아까워해가지고 뒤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되어버립니다.
뒤돌아보면 소금기둥이 되니까 돌아보지 말라 그랬는가요? 그건 아니에요. 그냥 돌아보지 말고 그냥 앞으로 가라 그랬어요. 뒤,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가라 그랬는데 뒤돌아보고 뭐, 뭐가 되는지도 몰랐어. 그런데 소금 기둥이 돼버린 거예요. 선악과를 먹는 날에 정녕 죽으리라 했지 어떻게 될 것을 알지 못했거든요. 그걸 믿지 않으니까 그냥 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망이 왕노릇하는 사이에 들어가 버려요. 지금 그 후손들이 죽도록 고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후손들이 자손들이 고생을 안 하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들어가려면은 모든 것을 버리고 내가 먼저 주를 쫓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모든 생각을 이 세상에서 잘 살겠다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고 구원인, 구원의 복음이 전파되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내가 애쓰고 힘쓰고 하는 것이요. 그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주신 말씀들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지만, 누구든지 다 예수님 따라가는, 예수 앞에 가시니까 따라가는 것이지만은 어떨 때는 고통도 내게 따를 것이며, 어떨 때는 내가 불효자인 것 같은 생각도 들 것이며, 어떨 때는 내가 가장이나 무엇으로서 참 하나님이 하다 보니까 이게, 이게 참 체면이 안 선다는 그런 생각도 들 때가 있을 것이지만은, 그러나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처럼 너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그 염려 걱정하지 않아도 그 모든 것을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그것을 더해 주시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내 하나가 바로 섰을 때 우리 가정들의 복, 우리 가정에 복이 오게 되는 것이고, 우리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서서 하나님과 하나 돼서 일이 될 때에 우리나라가 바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내 하나가 진짜 하나님의 영광에서 오직 그의 나라를 위해서 구할 때에 전 세계에 흩어지는 모든 사람들도 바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너무나도 변해가고 세상이 너무나도 악해져가고 세상들이 참 너무 악해져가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으면서 거기에 휩쓸려 같이 내 마음의 문을 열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합니다. 비록 내가 이 세상에 살지만은요, 세상에 대해서, 세상을 향해서 내 마음의 문을 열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문은 천국을 향하여서 문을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가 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발걸음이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함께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하신 사랑하시는 그 뜻대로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귀하신 말씀으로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 가운데 이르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생을 바라보고 천성을 향해서 나가는 그 길에는 이 세상에서 평안이나 기쁨이나 즐거움이 없을지라도 또한 아버지 안에서 여러 가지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을지라도 기필코 승리해서 영생을 유업으로 얻는 그 길이온데 그 길을 나섰사오니 아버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낙심에 주저앉지 아니하고 오직 앞에 있는 것을 푯대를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 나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